하이쿠 반갑습니다. 쿠킹덤에도 벌써 시원한 여름이 온 걸까요? 정말 예쁩니다. 이 스타일 너무 마음에 듭니다. 지금 물 위에 제가 떡밥으로 그때 예측해봤다 그죠? 물 위에 꾸미기 기능들 잘 적용이 됐고요. 형님 때마침 보이니까 형님 배 한번 태워드릴게. 자, 형님 배 한번 태워드리고요. 자, 오늘 해볼 것은요, 바로 이 덱입니다. 오늘 배를 탔던 우리 아몬드 형님 아직도 실직을 하지 않았습니다. 노장은 죽지 않았다. 바로바로 용감한 쿠키와 함께하는 바몬드 덱입니다. 바다요정 아몬드 덱, 바몬드 덱이라고 부를 수 있겠고요. 어, 원래는 블랙레이즌이 이제 확산을 터뜨리는 블몬드였는데 블랙레이즌 뒤에 거들 뿐 바몬드 여기서 확산을 터뜨려 버립니다. 메커니즘을 소개해드리면 용쿠가 먼저 들이받고요. 그다음 정글연사가 덮쳐서 기절시키죠. 거기다 수갑을 팍 던진과 동시에 파도가 그냥 벅 터지면서 그게 확산이 터지뿌는 그런 컨셉이 되겠습니다. 잠깐만, 요, 요거 올렸을 때 모자이크 처리로 해주시면 좀. 자, 그러고 이제 기절하잖아. 그 기절한 데다가 블랙레이즌이 벤다 이거죠. 기절했기 때문에 캐릭터들이 이동이 없어가지고 깔끔하게 베일 수가 있습니다. 자, 요 컨셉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지금 제가 사탕을 쓰고 있는데 어, 여기는 사탕이 필수는 아니고요. 아이스크림을 쓰거나 낫을 쓰는 형태로 해도 됩니다. 저는 우리 바다요정 누나한테 다 밀어주기 위해서, 제 바다요정이 지금 일 성인데도 불구하고 무려 오 성 블랙레이즌보다 딜이 더 높습니다. 공격력이 더 높아서 사탕 효과를 바다요정 누나가 받게 됩니다. 일단 결투 좀 해보고요. 제가 세팅한 토핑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로는 육십사만 구천 주력을 가진 다이아 삼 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보다는 약간 낮은 그런 분이신 것 같아요. 그러나 저는 지금 제가 가진 거에 비해서 스펙이 되게 낮게 나오기 때문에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자, 먼저 시작하면 용쿠가 팍 받고요. 덮치겠죠. 덮치고 수각 건데 퍽! 자, 끝. 예, 끝났습니다. 예, 끝났습니다. 어, 어떻습니까? 바몬드. 바로 이것이 바몬드 덱이다. 파카 끝납니다. 이렇게. 자, 어떻습니까? 첫 번째 바로 구십사만 딜을 처음부터 터뜨려 버렸기 때문에 바로 뭐 회복하고 자시고 할 거 없이 그냥 터져버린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블랙레이즌이 할 것은 거의 없었습니다. 거의 없었어요. 이미 끝났기 때문에 경기가. 자, 다음 분은 같은 다이아 이 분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고요. 바다 요정이 있으시네요. 같은 바이오 대 바이오의 싸움인데, 어, 자, 자, 들이받고요. 빨리 기절시켜야 돼. 빨리 기절시키고 착하고 끝내야 됩니다. 못 끝내면, 자, 끝냈어요. 아, 못 끝냈어요. 끝내지 못했고, 잠깐만, 방금 블랙레이즌 그 칼이 막 빗나갔는데요, 그죠? 뒤에 다 터지고 없는 데다가 막 예, 배워가지고 자, 기절 한번 더 들어갔고요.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확산까지는 일어나기 쉽지가 않더라고요. 자, 블랙레이즈 잘하고 있고 팍팍 들어가고요. 자, 이 그래도 아직 마무리를 못 짓고 있습니다. 마무리 못 지으면 위험해요. 아니, 위험합니다. 왜냐면 우리는 힐러가 없으니까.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상대는 퓨바가 있는데 우리는 힐러가 없기 때문에. 어? 야, 이거야. 자, 자, 어, 자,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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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빡하우. 자, 와, 이거 뭐. 야, 역시 딸기 크레페가 진짜 딸기 크레페가 있고 없고 이 차이에 그 맷집 차이가 상당히 나는 걸로 보이고요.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그리고 퓨바가 있고 없고 차이고. 와, 이거 뭐 퓨바 때문에 죽질 않는데? 퓨바 때문에? 어, 야! 야, 이거 지면은 너가 진짜 오늘 다, 야, 씨, 야, 큰일 날 뻔했다. 야, 질 뻔했는데? 와, 여러분, 이게 이 덱의 이제 단점입니다. 이 덱의 단, 단점이에요. 뒤로 갈수록 약하죠. 야, 저 퓨바가, 예? 역시 퓨바는 또 퓨바다. 이렇게 보입니다. 퓨바 차이 진짜 실화냐 진짜? 야, 딸기 크레페가 육십일만 딜을 했는데 지가 셌다기보다 지가 하도 오래 사보니까 계속 이거 판치를 때려가지고 퓨바가 계속 살려줘가지고 준 회복량이 퓨바가 백삼십만 원을 힐했으니까, 와, 우리 바이오가 백칠십만 원을 딜 했는데도 요런 정도밖에 안 됐다. 야, 이 블랙레이진 자리는 조금 제가 다르게 생각을 해봐도 될 것 같아요. 이 자리에 다른 연구들이 좀 들어가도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방금 봤을 때 블랙레이진 지가 꼭 있어야 될 것 같지는 않거든. 자, 연구가 좀 진행이 되네요. 우리 그때 이제 마왕님이랑 전화 톡톡 하면서 봤던 덱이다, 그죠? 근데 요 덱에 한번 요런 연구를 한번 해볼게요. 블랙레이즈는 지금 지가 해야 될 역할이 크게 지가 없어도 알아서 다 죽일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우리의 유지력을 조금 올려보면 어떨까, 요런 생각에서. 그럼 쿨 타임을 좀 맞춰야 되는데, 자, 친구 대전으로 쿨 타임 한 번만 확인하고 갈게요. 자, 순서가 퓨바가 괜히 앞에 끼어들면 안 되거든요. 퓨바가 사 초기 때문에 어, 받고 덮치고 걸고 올리고 퓨바 보박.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야, 어떤데? 이거 어떤데? 여러분 이거 어때요? 이거 어때? 자, 이제 뒤에 이제 마지막 후반부 싸움도 그렇게 약하지 않아요. 이렇게 되면 저도 퓨바가 있기 때문에 후반부 싸움 그렇게 약하지 않습니다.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뻑! 일단 기본적으로 바다요정 누나는 계속해서 좋은 딜을 보여줄 거기 때문에, 자, 퓨바가 딱 일 분 될 때 보막을 치네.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그 상대가 일 분 될 때 뭔가 강한 공격이 오면 그걸 보막으로 한번 버티고 그 다음 바다요정이 들어가겠네. 쿨 타임이 조금 연구를 더 해가지고 다시 바다요정이 일 분 때 터트리면 제일 좋긴 한데, 근데 이 덱의 컨셉상 일 분 될 때 승부수를 내는 컨셉이 아니고 첫 번째 확산 때 승부를 내는 거기 때문에 all 공토핑인 이 상태가 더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그 토핑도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모두 철수.
실전에서 한번 보고 판단하겠습니다. 어, 망고입니다. 예, 망고까지 쓰는 어, 그런 바다요정 누나들이 있거든요. 요 덱도 나중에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자, 확산 걸리고, 와,
물러설 수 없어요.
와, 확산 걸린 다음에 기절이 들어와가지고, 예, 확산 실패했습니다. 확산 실패입니다. 확산 실패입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물러설 수 없어요.
터지네. 자, 여러분 다음 영상 이제 예고가 시계 들어가는 거지. 지금 또 망고랑 바다요정 같이 쓰는 이제 제 이제 우리 친구분 중에 랭커분이 있으시거든요. 그분도 제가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 다음번은 예고가 좀 되고 있고, 쿨타임상 들이받고 덮치고 수갑 걸었는데 상대 바이오가 그때 스킬이 터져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완전히 확산이 꼬이뿐 거야. 역시 감초가 있다 보니까 정글전사 상대로 참 잘하죠. 팍, 팍, 팍. 나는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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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아, 한 발 늦다. 잘 봤습니다. 잘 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공속deck으로 보이는 덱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렙에 칠 렙이에요. 마법망토 칠 렙. 예, 요거는 <laughs> 연속으로 두드려 맞으면 내가 오늘 또, 야, 형 또 강사 컨셉으로 오늘 시작했는데 또 결국 또 예능으로 가면 안 되는데. 근데 여러분 예능 덱까지는 아니에요. 근데 상성이 무조건 이긴다는 아니기 때문에 덮치고, 예, 자신감 떨어졌어. 걸리고 빡하오. 좋습니다. 자, 제대로 들어갔고요. 제대로 들어갔고 빡하오 들어가고 있는데 우리도 이제 보호막도 있다 보니까 보호막 있습니다. 어? 블랙레전으로 한 번 더 뱉는 게 나았으나. <laughs> 빡하오 좋습니다. 딜 잘 들어갔고요. 예, 올골 공토핑이라 가지고 와, 우리도 막고 있습니다. 자, 자, 보막 딱 치면 타이밍에 일 분대가 들어오고 있고, 자, 우리 바다요정 누나가 죽었어요. 와, 이거 뭐고? 잠깐만. 자, 여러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블랙레이저로 다시 바꾸게. 블랙레이저. 야, 아까 초반에 거기서 끝냈어야 돼. 팍 하고 팍 팍 팍 팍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 야, 잠깐만. 이, 아니야, 이거 영상 이거 아니야. 오늘 컨셉 이거 아닌데. 다시 블랙레이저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자신감 회복을 좀 위해서 이번에 다이아 삼 <laughs> 저보다 한 티어 낮은 분을. 아씨, 아. 야, 자신감 회복 좀 하자. 자, 하고요. 덮치고. 자, 기절을 했는데 기절을 깨어날 때 또 기절을 한다. 예, 여러분 느낌 오죠? 근데 블랙레이즌 칼이 너무 빗나가는데? 터진 다음에. 아, 예, 이게 삼 초 기절, 삼 초 기절 합이 육 초 기절을 시키는 그런 덱이 되겠습니다. 자, 이 약을 사시겠습니까? <laughs> 약 좀 사주라. 야, 사, 야, 이거 오늘 약팔이 됐뿐네. 아, 진짜 승률 괜찮았어요.
체포하겠습니다.
네, 조금, 아씨, 카운터를 오늘 당했뿐네. 저 딜 잘 들어가잖아. 잘 들어갔죠? 토핑 알려드릴 테니까 이 약을 사시겠습니까? <laughs> 한번 알려드려 볼게, 이제.
자, 먼저 바다요정 누나는 공토핑으로 풀 세트을 했습니다. 그래서 공격력이 무려 오십구 퍼센트가 올라가게 세팅을 했고요. 처음 확산 때 이미 경기를 끝내자 쪽이에요. 못 끝내는 경우가 생기면 막 터지네요. 예, 그거는 역시 약간 블몬드나 바몬드나 약간 그건 원래 그랬어요. 단지 호몬드 스타일은 안 그래서 그렇죠. 호몬드 스타일은 계속 유지하면서 이어나가는데 블몬드 스타일은 초반에 터트려버려야 됩니다. 안 터트려지면 꼬이죠. 왜냐면 용쿠 죽어나가지 힐러 없지 막 이러니까 이, 이해하실 수 있죠? 그 다음에 블랙레이즈 당연히 공토핑 올공으로 했고요. 자, 그 다음 정글전사는 역시나 쿨 타임으로 맞춰서 지금 이십사 점 칠 퍼센트 시작 쿨 타임 삼 초 그래도 충분히 되기 때문에 그렇게 쓰고 있고요. 자, 용감한 쿠키는 떠돌고 있는 아몬드 좀 끼워놨습니다. 좋은 건 아니고요. 아니, 좋은 거 끼워줘 볼까? 좋은 거 지금 막 안 끼고 남아도는 거 있는데 잠깐만요. 야, 조금이라도 더 살아남아서 한 번 더 밀어. 알겠지? 네가 임마 너무 한 번만에 죽어보니까 좀 잘해줘 볼게요. 자, 우리 용쿠가 강해졌습니다. 용쿠 강해졌어요. 자, 미친 짓이다. 이거 따라하지 마세요. 용쿠 레벨 오십으로 올립니다. 오십 용쿠. 야, 네가 임마 너무 빨리 죽으니까 이 덱 임마 최선을 다해서 한 번이라도 더 밀어라. 알겠지? 형이 임마 생일 축하도 해주고 했잖아. 자, 그리고 아몬드는 역시나 아몬드 토핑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 용쿠 듬직하다. 용쿠 듬직하다. 가볼게요. 자, 원래 좀 약간 이길 수밖에 없는 그런 싸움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약간 도전적인 것도 해볼게요. 팍! 팍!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촥! 빡! 빡! 야오! 자, 우리 용쿠. 야, 우리 용쿠. 야, 앞에서 아, 잘 안 죽어요. 잘 안 죽습니다, 우리 용쿠. 어? 그렇지, 용쿠야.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네가 팍 죽어보는 거하고 네가 죽어보면 우리 바다 바요 누나가 맞잖아요. 네가 대신 맞아줘야지. 그래, 잘했어. 어, 아까보다 좀 탄탄해진 느낌인데 어때요, 여러분? 자, 이번에 좀 약간 센 분한테 한번 갑니다. 자, 요쪽. 와, 요거는 쎄한데 이거 호몬드거든요. <laughs> 혹시 바다요정 호몬드? 바호몬드? 그건 좀 그런데 들어가 볼게요. 바호몬드는 제 영상 보셨다시피 되도록 안 치는 게 좋습니다. 들이받고 바호몬드는 아니네. 자, 덮쳤어요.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끝났다. 끝났다. 빡하오! 안 끝났다. 자, 칼로 뱉고요. 한 번 더 뱉고. 어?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야, 회복해내고 있습니다. 용쿠야, 네가 버텨줘야 돼. 용쿠야, 용쿠 잘한다. 우리 용쿠 잘한다. 아, 기절이 해골만 기절시켰고요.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확산 들어갔고요. 자, 블랙레이즈 한번 쫙쫙쫙쫙쫙. 바다요정 빡하오! 끝내야 돼요. 저 이제 좀 이제 좀 끝내죠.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저 저 저 저 저 피바를 어떻게 해야 돼? 피바 저 자석 저거를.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어, 딜러들이 다 죽었네. 이제 이기겠다. 이기겠다. 자, 팍하고.
소용없어.
아오, 와, 일단 동tier의 호몬들을 잡는데 성공했습니다.
현장 정리되었습니다. 모두 철수.
굉장히 아슬아슬했지만 역시 감초가 우리 정글 전사를 좀 잘 마크해줬고, 그러나 호몬드의 딜이 한 번도 제대로 터지지 못했어. 터졌으면 내가 죽었겠지. 터지기 전에 잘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감초가 아까 처음에 스킬 딱 쓸라 하는데 덮쳤어요. 최강의 해골 하도 팍 기절당해가지고 그 뒤로 완전 확 다 터집붙죠. 좋습니다. 다시 공속deck 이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공속deck을 잡고 이래야 여러분들에게 이제 어필이 될 것 같아요. 공속deck 워낙 세기 때문에. 같은 티어고요. 무공비급 십일 렙. 저보다 일단 보물 상태가 더 좋습니다. 망토도 저도 육 렙이니까 들어가 볼게요. 지더라도 이해해달라는 보험장 깔아놓고, 와, 원래는 이런 물 치면 안 돼요. 예, 이길 수 있는 싸움만 해도, 어! 잠깐만. 자, 저 덮쳤고요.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자, 이거 끝내야 돼. 빨리 못 끝내면 우리 진짜 큰일 날 수 있어요. 자, 와! 블랙레이즈 바로 들어갔지. 봤나, 지금 방금? 지금 방금 봤나? 지금 방금 블랙레이즈까지 너무 잘해줬어요. 연계가 너무 좋았어요. 덮치고, 자, 연계 너무 좋았어요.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일단 벨벳이 있는 공속deck이어서 빨리 못 끝내면 내가 굉장히 위험하다는 느낌 받았거든요. 근데 바다 요정이 쳐 올렸는데 거기 좀 뭉쳐져 있어가지고 거기 블랙레이즈 한 번에 제대로 책책책책책책 들어가가지고, 그렇네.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모두
블랙레이즈까지 연계가 확실히 되는 게 되게 좀 좋네요. 아, 부담스러워요. 무공비 십이 레벨에 설탕 깃털이 십일 렙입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조금 무섭거든요. 그래도 무서운 상대를 쳐야 영상 볼맛이 나죠, 여러분. 내가 이기는 상대만 치면 뭐하겠노. 탁 받고요.
선생님이 하는 거
덮치고 걸고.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왜 좀 늦노?
숨어도 소용없어.
아, 들어갔다. 확산 들어갔다. 그죠? 확산 들어갔지? 뭐가 방, 약, 어, 오, 와, 와, 뭐고? 뭔데? 우리 바다요정 누나 죽는다 이러다가, 어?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소용없어.
자, 잡았고요. 잡았어요. 어? 상대는 딸크가 있고. 졌네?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야, 블랙레인지 십오만 밖에 못했다고. 백십칠만을 터졌는데도. 그래서 보통 이제 이 낫을 쓰거나 아이스크림을 써서, 근데 낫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뒤로 싸움이 초반에 안 끝날 수가 있거든요. 뭔가 안 끝났을 때 끝까지 우리 전체의 딜을 올려주는 게 낫이고, 아이스크림이랑 사탕은 쿨 타임도 있고 딱 썼을 때만 일시적으로 발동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뒤에는 좀 영향을 못 받을 수도 있는 거죠. 그거 탓이라고 이제 탓을 돌려보고 낫으로 해서 한번 가볼게요. 자, 와, 잠깐만. 이성의 바다 요정이 있는 칠십이만 십일 렙. 야, 이거 못 이기는 싸움이네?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제가 오늘 끝까지 다 보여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는 딱 봐도 못 이기는 싸움이지. 나보다 바다 요정이 더 세시고 트랙 엄청나시고 칠십이만이고 어, 비급도 십일 렙이고, 제가 보험 충분히 깔아줬고 이기면 이득, 저도 본전 <laughs> 알겠지? <laughs> 저, 저 그렇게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자, 확산 빡 터지. 와, 세게. 와! 와! 됐나? 됐나? 야, 자신감 확 올라갔다. 봤어요? 이거예요, 원래. 이거예요. 잠깐, 내가 쿨 타임 약간 안 맞나 봐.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약간 안 맞는 것 같은데? 여, 이게 내 생각이에요.
바다의 힘을.
제 아몬드 쿨 타임 일 점 몇 초 있는 거 그걸 빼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아몬드 형이 좀 약간 천천히 던져주시고 바다요정 터트리고 블랙매직 다 터져야 되는 것 같은데, 여러분 참고되시나요 지금? 잠깐만. 자, 이렇게 가가지고 쿨 타임 뺐어요. 지금 아몬드 형 쿨 타임 뺐고 바다요정 누나 이제 부업으로 쿨 타임 삼 점 팔 퍼센트 맞춰봤습니다. 공격 속도도 사 점 삼이라 스킬을 쓸 때 그 움직임 좀 더 빠를 것이고 쿨 타임 때문에 쿨 타임이 영 점 몇 초라도 땡겨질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용기 내서 가보는 칠십일만에 저하고 동 티어고요. 무공비는 조금 저보다 낮으신 분이고 바이오 이성이고요. 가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핵심 포인트는 연계입니다.
얌전히
연계가 얼마나 빠리빠리하게 잘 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고 있고요. 용쿠 받고 덮치고 걸고 빨리 올리고 빨리 베고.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바다의 힘을.
어? 잠깐만. 와, 못 끝냈네. 못 끝내면, 근데 힐러를 끝냈기 때문에 이겼겠다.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힐러를 끝냈으니까 이제 같은 상황인 거에 따지고 보면. 일단 우리 용쿠가 상당히 좀 오랫동안 최대한 버텨줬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근데 진짜 상대 투력이 굉장했던 거에 비하면 되게 좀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 자, 오늘 바블몬드, 바블몬드라고 부르면 좋을 것 같아. 바호몬드, 바블몬드. 저하고 동tier신데 무공비랑 십일 렙이에요, 서로. 굉장히 무서운 상대분을 마지막으로 가봅니다. 라떼 누나가 있어서 그것도 한번 봐야 되겠죠. 우리 쿨이 꼬일지 아니면 우리가 먼저 빨리 덮쳐서 잘 해결을 할지. 자, 용쿠야 출발해봐봐. 받고요. 덮쳐, 빨리 덮쳐야 돼. 덮쳤고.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아, 침, 어, 들어갔어요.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끝났어요. 요즘 끝났다고 보죠. 퓨바가 이미 부서져 버렸기 때문에 끝났다고 보입니다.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야, 요 정도면 제가 보기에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숨어도 소용없어.
바블몬드, 바호몬드 다 이, 이, 이번에 진짜 하여튼 되게 분위기가 괜찮아요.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분위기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제가 진짜 엉터리 약팔이 하는 게 아니고, 쟤, 야, 쟤 뭐냐 저거? 야, 니 혼자 우리 다, 다 잡으려고? 우리 애들 피 봐봐. 얘, 쟤 뭐야? 야, 딸크야. 딸크 무서운 놈 보소 진짜. 더 때려 팰라고. 저거한테 졌으면 오늘 유튜브 각 더 세게 나오겠대요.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최종 쿨 타임 조금 건드린 더 연계가 더 잘 되는 것 같고 사탕보다는 낫이 더 나은 것 같고, 그래서 구스 영상 끝까지 봐야 돼요 여러분. 해나가면서 지도 이제 연구해 가거든. 연구원 출신이기 때문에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날도 되십시오 여러분. 굿바이.